쟤 날아다니는데?
누구요? 후야예요?
어, 나 후회 아니고, 나 나중에 보고 있는데. 와, 얘 스피드인데?
아, 나 걔 보고 싶은데 어떻게 볼 수 없나?
템 몰라.
저 후야밖에 안 보여요, 지금.
후야, 걔가 핵이야.
<laughs> 7명 보고 있어. 얘 인기쟁이다.
아, 나도 얘 보고 싶은데. 우와. 피나는 거 봐. 뭐, 왜 뒤에 있어? 와, 개쩐다. 우와, 우와, 이속 봐. 이속 봐. 어휴.